안녕.
우리 편의점 뭐해?
우리 이제 목포 갈 거예요.
안녕.
지금 편의점 털기. 아, 일단 이것 좀. <laughs> 너, 그래, 너 차.
뭐? 아, 너 차, 너 차. 나 맞다, 나 차. 아니, 늦는 것까지?
응.
아, 영차, 영차. 다 넣어, 다 넣어. 우리 지금.
어, 이든이 본다.
우리 주아보다 이준이보다 더 많아. 커. 많이 더 커.
주아 미안.
또리.
초콜릿보다 달콤한 너, 솜사탕보다 달콤한 너, 저 키스처럼 달콤한 너.
어, 저 있어!
어, 있다, 있다.
있다, 있다요.
자다 여기 숙소. 여러분, 숙소 공용 화장실 아니고요. 한 번 더 이제 앵콜. 여기 있다. 오, 야, 넓다.
이거 보여줘도 돼? 나비야, 나. 진짜? 야, 나 우리하면 안 돼. 왜? 나 이거 볼 거야. 안녕. 분명 안녕.
아니, 비 안 와. 추워.
밑반찬하고 잘 어울리지. 정서이가 시. 오늘 계란 후라이 먹어봐. 누나 계란 후라이 먹어. 같아. 그지?
다 쓰고 귀엽게.
내가 사투리 써야 될 거.
지저분하고 지저분하게 안녕.
그치?
어. <laughs> 제일 웃겨.
여기 은행이 어디냐 근데? 은행 아까 아니 편의점 수수료 붙잖아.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지?
자동차 사고 다.
아, 돌아서 절로 들어가야 되는구나.
야, 이든이 개 귀여워.
이든이? 이든아. 안녕. <laughs> 쟤 왜 저래?
엄마가 더 좋아해요. 나 지금 이든이랑 아, 아니야. 아니야.
너, 너 없어?
귀여워. 음. 던지는데?
그러니까. 오, 잡히면. 얼굴 좀 보여주세요. 얼굴로 찍어주세요, 이렇게. 아니야, 에이치지! 에이치지!
다 입으로 갈식이야.
어디?
우리 왜 이렇게 다 어두운 거 입고 왔네? 안녕, 이주아 결혼 축하해.
내 브이로그야. 맑음아, 맑음아, 얼른 연애하자.
다음은 맑음이.
다음 맑음이.
그 다음 나야. 야, 다 결혼하지 마.
편을 바라보십시오. 자, 외모면 외모, 성격이면 성격, 어느 하나 빠질 것 없는 신랑 입장! 자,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신랑, 우리 신랑 다시 한 번, 나 장가간다. 크게 한 번 더. 와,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신부님 입장!
어떡해.
네, 오늘 아, 너무 아름답습니다. 긴장도 되고 떨리는 마음이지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맞추고 있는데, 자, 준비되시면 눈빛 한번 발사. 오, 찡글찡글 너무 좋고요. 자, 그러면
애정 표현을 잘 못해도 구박하지 않겠습니다.
집안일을 도와주는 것이 아닌 언제나 같이 하는 자상한 남편이 아내가 싫어하는 행동은 절대 하지 않겠습니다. 단 수영은 웃기도 싫습니다.
뭐라고?
게임을 단 게임 시간이 과할 시 컴퓨터를 당근마켓에 올리겠습니다.
늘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부부가 될 것임을 맹세합니다.
눈부신 햇살이 오늘도 나를 감싸며 살아있을 그댈 사랑할게요. 이제야 나 태어나 그 이유를 알 것만 같아요. 그대를 만나. 네, 우리 신랑 잘 좋았습니다.
야, 어머, 어린, 어린, 야, 잠깐만, 어린이들 너무 많은데. 이제 밤이야, 다음. 뭐야?
어, 여기 밑에 이, 이로 됐잖아.
어, 자, 찍는다.
왜 이렇게 느려, 이거?
하나, 둘.
오! 네 개 고르래. 이거. 아, 이거야?
이거랑 이거랑 이거 이거 어때?
이거, 이거 어때?
어, 이거랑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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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해야 돼.
이것도 귀여운데?
아, 이거 너, 나도 이상하네. 이거 하트 하면 안 돼? 다 같이 하트.
얘들아, 이거 순서대로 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거든. 그럼 지금.
산악해.
얘들아, 빨리 가줘. 차 와.
이렇게 해야 된다고. 야, 핸드, 야, 소영이 어딨냐? 핸드폰 가르쳐줘야 된다고.
얘들아, 여기 보고 인사해줘. 뭐야, 갑자기.
열정! 열정! 아, 뜨거워.
홍또목. 홍또목. 브이로그 제목을 여기 있어, 나한테.
야, 화장 잘했어. <laughs> 옷 다 갈아입는 거 아니야? 아, 옷 좋아. 그러니까 패딩 가고.
이게
양쪽에서 말고.
몇 호야 말고 나 충전해도 돼? 열정! 열정!
잠깐만.
열정!
아, 너 파마 있지?
아, 맞아.
무슨 펌이야?
어...
나도 했는데 다 풀.
너 안 나오는데? 어, 어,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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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우와.
야, 너.
어디 봐야 돼? 얘 봐야 돼? 쟤 봐야 돼?
어, 거기, 얘, 얘.
쟤 괜찮은데?
우리 진짜 늙은 것 같아.
야, 근데 올릴 거야?
이거?
아니, 오늘 찍은 거? 올리면 말해주라. 보러 갈게.
뭘 보러?
아, 브이로그?
브이로그 올린다는 거 아니야?
어, 올릴 거야.
얘 목포 올 때만 찍잖아.
목포에서 나 안 데려가 주나?
목포 남자를 만나.
시집올 의향은 있어? 그럼 오늘 오늘 어디 한번 돌아다녀봐 그럼.
야, 너희 결혼식 때 민규 데리고 갈게.
원래 오늘 올라가려고 했는데 막상 오니까 너무 재밌어서 주아가 방을 잡아줬습니다.
야, 여기 좀 정리 좀 하자.
우리 밑으로 내릴까 그러면 짐들을?
나 나는 큰 것만 가방만 내리자.
겠지 진짜? 실밥.
오, 야, 나도 먹었어.
실밥? 실밥 실밥 나 입고 봤는데 술 괜찮겠지?
아. 어차피 언제 뽑았는데?
월요일에.
그래도
효진.
제트제트에이엔 짠! 나 무거워.
얘들아 지금 재밌니?
목포는 이래 얘들아.
목포 목포. 와! 와 버렸다.
야, 효진 너 인기 많다.
나 원래 인기 많아.
자, 번호 주고받고 의리 다시 한번 외칩시다.
<laughs> 대왕전 나 지웠잖아.
브라우니 좀 주면 안 돼?
티슈 있어? 자기야, 나도 지울래.
뭘?
화장.